어제 이해찬 전 국무총리님께서 서거하셨습니다. 독재에 맞선 민주화 운동의 최전선에서 시대를 견디고 민주정부 수립과 민주정당 성장을 위해 평생을 바친 이해찬 전 총리님을 추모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묵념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정청래 대표의 속개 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이백십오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최고위원을 속개하겠습니다.
정청래 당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대한민국 민주화의 상징, 더불어민주당의 큰 별이 졌습니다. 민주주의의 거목 이해찬 전 국무총리님의 영면을 기원합니다. 이해찬 민주당 상임 고문님께서 어제 후 향년 칠십사 세를 일기로 별세하셨습니다. 민주화의 새벽을 열고 더불어민주당의 뿌리가 되어주신 이 시대의 큰 어른을 잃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고인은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서슬퍼런 독재 정권의 탄압 속에서도 결코 굴하지 않은 민주화 운동의 정신적 지주셨습니다. 민청학련 사건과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 등으로 옥고를 치르면서도 민주주의를 향한 헌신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 강직한 삶의 궤적은 민주화 운동의 후배들에게 커다란 귀감이 되셨습니다. 고인은 민주당이 나아갈 길을 제시하는 나침반이기도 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당의 전신인 평화민주당 입당 이후 칠선 국회의원을 지내며 당의 큰 어른으로 당을 든든하게 지켜주셨습니다. 특히 고인의 탁월한 정책 기획 능력과 강한 리더십은 민주당 정부의 성공을 이끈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김대중 정부의 교육부 장관으로서 교육개혁의 초석을 닦으셨고, 노무현 정부의 국무총리로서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며 국정 전반을 안정적으로 이끄셨습니다. 이해찬 당대표 시절 지금의 오백만 민주당의 당원 주권 시대를 연 초석을 닦기도 하셨습니다. 당대표를 역임하며 탁월한 정무 감각으로 수많은 선거를 승리로 이끄셨고, 위기 순간마다 당 선거대책위원장을 도맡아 당을 지켜주셨습니다. 정계 은퇴 이후에도 상임 고문으로서 당의 단합을 이끌어주셨고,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적 멘토로 이재명 대통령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셨습니다.
고인의 삶은 마지막 순간까지 뜨거웠습니다. 민주평통 수석 부의장으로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한반도의 미래를 위해 헌신하던 중 베트남 출장지에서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타국에서 마주한 이별은 평화를 향한 고인의 멈추지 않는 열정을 상징한 듯해 더욱 가슴이 아려옵니다. 고인의 민주주의와 평화를 위한 열망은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고인의 육신은 비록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 정신은 우리 곁에 널리 이어질 것입니다. 남아있는 저희들이 고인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상임 고문님께서 이 땅에 남겨주신 미안의 숙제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고 중단 없는 개혁과 한반도 평화의 길을 반드시 열겠습니다. 이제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시고 부디 그곳에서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영면을 간절히 기원하며 유족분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내일 새벽 이해찬 상임 고문님을 맞이하기 위해 인천공항에 갑니다. 민주당은 이해찬 상임 고문님의 장례 기간 동안 경건한 마음으로 애도하겠습니다. 당원과 국민 여러분께서는 각 시도당에 설치된 빈소에서 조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필수 당무를 제외하고 국민과 함께 애도에 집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해찬 상임 고문님께서 평생 애써오신 민주주의와 인권, 한반도 평화에 대한 헌신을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한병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어제 오후 다섯 시 무렵 이해찬 전 총리님의 별세 소식을 듣고 어, 마음이 정말 막막했습니다. 어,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 얼마 전 몇몇 의원님들과 어, 우리 전 총리님을 함께 모시고 어, 식사를 했는데 에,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정말 꿈에도 어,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어, 이해찬 상임 고문님의 발걸음은 곧 민주와 민주주의, 민주당의 역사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의 보안사에 끌려가 혹독한 고문을 당하고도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포기하지 않았던 그를 기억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여전히 서슬퍼렇던 시절 오일팔 청문회에서 살인마 전두환이라고 쩌렁쩌렁 소리치던 때를 기억합니다.
어, 노무현 전 대통령님, 이상수 의원과 함께 국회 노동위 삼총사로 맹활약했던 이해찬을 기억합니다. 어, 확고한 원칙과 소신, 그리고 시대를 꿰뚫는 혜안은 우리 후배 정치인에게 큰 귀감이 되었습니다. 민주당이 지나온 어려운 과정들을 모두 이겨내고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전국 정당으로 거듭나는데 함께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국민과 희노애락을 함께하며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이재명 정부까지 네 번의 민주정권 출범에 앞장섰습니다. 어, 역사 앞에서 늘 당당하던 그의 모습이 오늘은 어, 너무 그립습니다. 이해찬이 걸어온 민주주의의 여정을 절대 어, 잊지 않겠습니다. 그의 뜻을 이어 민주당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어, 국가를 정상화하고 국민으로부터 지금보다 더 많이 사랑받는 정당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부디 영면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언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이해찬 민주평통 수석부의장님이 타계하셨습니다. 아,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어, 대한민국 민주주의 정치사를 견인한 정치적 거목이셨던 고인의 헌신과 책임의 정치를 오래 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마음을 전합니다. 부디 어, 영면하시기 바랍니다. 대통령께서 어제 어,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지명을 어, 철회를 하셨습니다. 어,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어, 대통령께서 어, 이번 어, 일을 계기로 이렇게 피력하신 통합의 정신, 어, 우리가 높이 어, 평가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민주당도 어, 그런 어, 통합의 정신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코스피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어, 이십삼 일 장중 오천이십일 점 일삼. 아, 그동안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모두가 함께 노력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이재명 대통령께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내세우면서 코스피 오천을 어, 그 대선 때부터 외치실 때 모두가 반신반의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어, 사실 이것이 뭐 특별하게 올랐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어, 그동안에 저평가되었던, 어, 이 지수가 이제 정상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정상화된 지수, 어, 더, 어, 우리의 어떤 경제의 성장 동력이 더 고양되고, 어, 또 펀더멘탈이, 어, 더 튼튼해지면서 더 힘을 가지고, 어, 제대로 또 꾸준하게 상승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더해서 사실, 어, 이것이 사실 우리의 어떤 수출 전략 산업들, 첨단 전략 산업들의 큰, 어, 이 성장에 힘입은 바가 큰데 그 이면에 가려진, 어, 사실 산업전환기에 지금 전환의 과도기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전통적인 주력 산업과 제조업들 그리고 중소기업들이 상당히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어, 이 산업 대전환기에 이런 어두, 어두운 부분들을, 어, 집중적으로, 어, 이렇게 저희가 살피면서 어, 우리의 성장 동력과 펀더멘탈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어, 국회에서도, 어, 확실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또한, 어, 우리 국민들이, 어, 코스피를 비롯해서 코스닥의 대한민국의 자본시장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도 우리가 뒷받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계속해서 이번에도 외신에서도, 어, 블룸버그, 파이낸셜 타임즈, 로이터 이런 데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는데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어, 이런, 어, 대외적인 높은 평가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함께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황명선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시대의, 시대의 위인 대한민국의 큰 별 이해찬 전 총리께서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이해찬 총리님은 시대를 이끈 위인이자 민주주의의 거목이셨습니다. 평생을 바쳐 대한민국 민주화의 주춧돌을 놓으셨고 그 위에 민주주의라는 대들보를 세우고 끝내 민주주의 환한 개화를 함께 하셨습니다. 총리님은 언제나 정의로운 편에 서셨으며 정치를 함에 있어서는 추상 같은 원칙을 지켜오셨습니다. 세간에는 고인의 날카로운 원칙주의라고 기억하지만 누구보다도 뜨거운 가슴을 지닌 통합론자이기도 하셨습니다. 고인이 당의 중심에서 결단을 내릴 때마다 민주개혁 진영은 하나로 모였고 그 단결은 늘 승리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고인께서는 진정한 통합은 가치의 공유에서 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통합을 단순히 기계적 중립이나 물리적 결합으로 보지 않으셨고 역사적 적폐를 청산하고 민주적 가치를 확립하는 것이 진정한 통합의 선행 조건임을 역설하셨습니다. 내란 청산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마주한 지금 고인의 통찰은 우리에게 더욱 깊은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고인에게 통합은 세를 합치는 기술이 아니라 민주주의, 평화, 복지라는 공동의 가치를 향해 함께 걸어가는 지난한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고인은 민주개혁 진영의 역, 연속적인 집권을 위해 작은 차이를 넘어 대동단결해야 한다는 당부를 끊임없이 강조하셨습니다. 당이 공정하게 운영될 때 당원과 지지자들은 결속한다는 신념 아래 이십일 대 총선 당시 시스템 공천을 도입하셨습니다. 시스템 공천은 공천 잡음을 최소화하고 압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당원 주권의 확립에 있어서도 고인의 역할은 독보적이었습니다. 민주당을 뿌리 깊은 나무로 만들기 위해서 당원 중심의 결속을 강조하셨고 당은 엄격해야 하고 지지자들에게는 겸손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당원 주권의 역사는 사실상 이해찬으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고인은 사심 없이 명석했고 초심을 지키면서도 현실에서는 누구보다도 유연했습니다. 전국의 판도를 바꾸는 그 대담한 기획력과 이를 현실로 만드는 실행력을 겸비한 분이셨습니다. 자신보다 후배이면서 배경이 달랐던 노무현 대통령을 편견 없이 지지하고 도왔던 우리 정치사에서 가장 품격 있는 조력자이기도 하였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으로 이어지는 민주정부 사기에 걸친 핵심 주역이었으나 단 한 번도 그분은 개인의 사심을 앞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이해찬 전 총리 일흔셋 불꽃 같은 삶이셨습니다. 보내드리기엔 너무나 아쉽고 비통한 마음을 가누기 어렵습니다. 저에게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이천일 년, 이 년까지 이해찬 전 총리를 서울시당 사무처장으로서 또 전 총리께서는 서울시당 위원장으로서 제가 모시고 당직자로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정치적 멘토이자 정치적 스승이었습니다. 저에게 자치분권의 길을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정치를 하더라도 낙선을 두려워하지 말고 전국 정당화를 위해서 제 고향 논산, 그 당시 자민련 지역정당이었는데요. 논산시장 낙선을 두려워하지 말고 출마를 권유하셨습니다. 실패와 성공의 고비마다 흔들리지 않는 담대함과 전, 전략적 안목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공무에 전념하시다 영면에 드신 모습은 과연 이해찬다운 마지막이라 생각되면서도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총리님이 남기신 발자취와 원칙은 우리 마음속에 오래도록 이정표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 무거운 짐 내려놓으시고 먼저 가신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님을 만나 밀린 이야기를 나누며 편히 쉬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큰 별, 큰 어른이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이번 한 주만이라도 정쟁과 갈등을 멈추고 고인이 가시는 길을 환하게 밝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비통한 마음으로 고인의 명복을 빌며 평온한 안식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총리님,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으로 강득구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해찬 전 국무총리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대표님을 지내신 아, 우리 이해찬 총리님을 추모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해찬이라는 이름은 대한민국 민주화 역사의 거울이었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군사 독재에 맞서 민주화 운동에 앞장섰고 정치에 입문한 이후 칠선 국회의원, 국무총리, 당대표에 이르기까지 총리님께서 걸어온 길은 곧 민주당의 역사였습니다. 총리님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세 분의 대통령 당선을 이끌어내셨고 이재명 대통령님의 멘토이자 국민주권정부 출범의 길잡이가 되어주셨습니다. 후배 정치인들에게는 늘 모범이 되고 기준이 되는 큰 어른이셨습니다. 저 역시 총리님으로부터 늘 지혜롭고 통찰력 있는 조언을 들었습니다.
총리님은 떠나셨지만 총리님의 발자취는 대한민국 정치사 그리고 민주당의 역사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고인의 가르침을 무겁게 가슴에 새깁니다. 고인이 세운 뼈대와 가르침 위에 더 단단한 민주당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대한민국의 대도약을 흔들림 없이 뒷받침하겠습니다. 이해찬 총리님의 명복을 빕니다. 편히 영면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이성윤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제 이해찬 총리님께서 영면하셨습니다. 우리 역사의 고비마다 길을 내오신 우리 총리님, 그 비보에 가슴이 무너집니다. 이해찬 총리님은 우리 민주주의의 증인이자 살아있는 역사이셨습니다. 엄혹했던 독재 시절에는 민주화의 투사로, 민주정부에서는 유능한 행정가이자 총리로, 당의, 당이 위기에 처할 때에는 흔들림 없이 당의 중심을 잡아주셨습니다. 지역균형 발전에도 깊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총리님께서 작년 전주에 오셔서 지역균형 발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역설하시던 모습이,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이 나라 그 어디에 가도 우리 이해찬 총리님의 혜안과 관심이 닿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뽑고 민생과 평화가 꽃피는 나라를 만드는 것, 고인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책임이자 과제일 것입니다. 그 뜻을 이어받아 이해찬 대표님께서 평생을 바쳐 이루고자 하셨던 민주주의, 국민주권 시대를 열어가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민주주의의 큰별 이해찬 총리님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으로 문정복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에서 전해진 갑작스러운 비보에 비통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엄혹했던 군사 정권 시절 학생운동과 민주화운동의 최전선에서 온몸으로 독재에 항거하며 민주주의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이후에는 김대중 정부의 교육부 장관, 노무현 정부의 책임총리, 문재인 정부 집권여당 대표를 역임하며 민주정부 일 기부터 삼 기를 모두 관통하는 역사의 산 증인이자 주역으로 헌신하셨습니다. 고인께서는 늘 돌 하나를 쌓아도 천년을 가는 성을 쌓는 마음으로 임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그 말씀처럼 정치가 흔들릴 때마다 중심을 잡아주셨고 위기의 순간에는 특유의 통찰과 결단으로 길을 만들어주셨습니다. 고인은 앞에 나서기보다 뒤에서 더 크게 버팀목이 되어주신 우리 정치의 영원한 설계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해찬이라는 거인을 역사 속으로 보내드립니다. 하지만 고인이 남기신 깨어있는 시민에 대한 믿음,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향한 꺾이지 않는 의지는 우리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 숨쉴 것입니다. 존경하는 총리님, 짊어지셨던 그 무거운 책임, 이제 저희 후배들이 나누어지겠습니다. 다져놓으신 토대 위에 정의로운 대한민국, 평화로운 한반도라는 집을 기필코 완성하겠습니다. 부디 그곳에서는 모든 짐 내려놓으시고 평안히 영면하십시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으로 서삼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고 이해찬 상임 고문님께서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보낼 수밖에 없는 마음이 안타깝고 아쉽기 그지없습니다만 기왕 가시는 길이시라면 부디 천국에서 오랜 영면과 평화를 누리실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지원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그 전략통이자 기획형 리더십으로 널리 알려지신 이해찬 고문님께서는 나중에 서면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예, 이상 발언을 마치고 당 대표께서 회의를 폐회하시겠습니다.
네, 최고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